좋아.
내가 당신한테 말도 못 내린 데서 그래서 나하고 같이 살면 안 될까요? 같이
같이 살자.
삽시다.
살자. 삽시다도 아니야. 살자.
<laughs> 맞아요. <laughs> 맞아.
만난 지
일주일도 안 됐어요, 사실은. 네. 제가 만난 그 주말에 프로포즈 같이 삽시다 했더니 대답을 안 하는 거예요. 유보당한 거라서 제가 승부수를 던진 거예요.
이게 뭐죠?
진짜 오래된 것 같아요.
그냥 어려울 때 제가 이제 초등학교 마치고 이제
네.
중학교 때.
중학교 못 가고 중고등학교 공장을 다녔는데 그때 어려운 시절에 제가 썼던 일기장.
공장 다니실 때.
저는 진짜 우리 아내 결혼하고 싶었어요. 진짜 모든 걸 다 바쳤어요. 근데 제가 뭘 물건을 주거나 뭐 소위 말하는 이벤트 이걸로 마음을 도저히 얻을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해서 저 아주 처참한 내 삶, 내 생각을 통째로 다 주자.
자신의 일대기를.
일기장을 한번 읽어봐라 이러고 줬어요.
오늘 월급이 나왔는데 월급이 52,900원이었다.
5만
야, 요거 아주 정말.
아내가 잘 보관하고 있더라고요. 처음에는 좀 뜨악했던 것 같아요.
근데.
삶 자체가 너무 거칠고 뭐 변호사가 되긴 했지만 결국은 이제 저를 선택해 줬다고 하는데 너무 고맙지요. 네. 저 정말로 결혼하고 싶었어요. 진짜 죽을 것 같았어요.
그대 곁에 머물겠어요.